배나티비를 위해서 구독 신청 꼭 해주시고 광고도 끝까지 꼭 봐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아버지와 나와 홍매화 공연을 마친 손숙 선생님, 네, 즉석 인터뷰 해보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네.
분장도 지우셔가지고 지금 민낯인데, 네, 선생님의 민낯을 보는 흔치 않는 기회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글쎄 말이에요. <laughs> 아니, 전 늘 민낯이에요.
네.
<laughs>
작품 어떠셨습니까? 이게 지금 몇 번째 재공연 되는 거죠?
어, 세 번째, 세 번째 앵콜 공연이에요.
네. 그러니까 신구, 손숙 두 핵심은 그대로고 이제 조연 배우들은 조금씩 변화가 있었습니다.
아니요, 다른 배우는 다 같은 배우였고, 예, 이호성 씨만 다른 지금 공연이 있어서 최명경 씨가 바뀌었어요.
아, 이호성, 네. 네. 선생님은 어머니도 그렇고 지금 이 작품도 그렇고 재공연 비율이 압도적으로 높네요.
네.
그만큼 관객의 사랑을 많이 받는다, 이렇게 해석을 해도 되겠습니까?
아이고, 감사합니다. 근데 공연은 맨날 새 것만 한다고 좋은 거는 아니에요.
네. 그렇죠.
예, 저 괜찮은 공연은 또 다듬어서 또 앵콜하고 이런 것도 필요하지 않을까.
네.
예.
이십 대 초반에 센세이션을 불러일으켰던 홍당무 소년으로 나왔던, 네, 십 대 소년으로 나왔던 연령을 파격적으로 건너뛰어서 그거 한번 해보면은 어떨까요?
네. <laughs> 예. <laughs> 제가 그게 이십 대 초반이 아니고 삼십 대 초반에 했거든요.
아, 삼십 대 초반에 십 대 중반의 소년을 연기한 거네요.
예. 십 대, 그렇죠.
네.
예. 근데, 아이, 그걸 지금 하면 그건 넌센스죠.
넌센스인가요?
그럼요. <laughs> 엄마를 하려 몰라도 홍당무 엄마.
<laughs> 엄마를 하면 되겠군요. 네.
예.
저랑 인터뷰를 하시면서 나는 어머니가 내신 기구한 운명이다.
예.
근데 그거를 굉장히 또 잘 받아들이셨습니다.
음. <laughs> 네, 글쎄 그때 인터뷰했던 기억이 나네. 하도 이제 옛날 일이라.
네. 네.
네.
그 얘기는 이제 책에 자세하게 나오는 거고요.
네, 그렇죠. 예.
사실 제가 여쭙고 싶은 거는 이제 가정사를 담담하게 털어놓으셨지만 그건 어렸을 때 일이고 본인이 뭐 어쩔 수 없는 일이라 쳐도 결혼 이후에 이제 부군께서 사업에 크게 실패를 하셔가지고 도대체 빚의 규모가 얼만지도 모르고 그 남들은 모르는 분들은 왜 손숙이 연극을 안 하냐 그랬는데 그 빚의 규모가 개인이 감당하기에는 좀
음, 음. 그럼요. 음. 음. 어. 아이, 뭘 새삼스럽게.
네.
그게 또 살아보니까 그게 또 완전히 그 좋지 않은 일만 있는 건 아니더라고요.
네.
그것 때문에 또 여러 가지 얻은 것도 사실은 많아요.
수많은 분들, 그러니까 인생의 이런저런 어려움에 직면한 분들에게 선생님의 삶 자체가 굉장히 힘이 될 것 같습니다.
어. 음, 음, 음. 음, 음. 그게 삶이라는 게 꼭 무슨 이렇게 맨날 그 양지만 걸어가는 거는 아니잖아요.
네.
네, 그런 걸 또 음지도 갔다가 진흙탕도 가면서 또 성장하는 거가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수십억의 빚을 수십 년 동안 갚았다. 이게 말로는 굉장히 쉬운데 그 당시 선생님과 인터뷰를 하면서 제가 받은 느낌은 죽음, 그러니까 자살이라는 것이 시면처럼, 그러나 생활의 일부로서 아무렇지도 않게 손숙의 일상을 감싸고 있었다라는 거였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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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거를 지금은 다 극복하셨습니다.
극복했죠.
네.
아유, 지금도 그러면 어떡해.
그럼 큰일 나죠.
<laughs> 큰일 나죠.
네.
근데 또 어, 견디지 못할 일은 없더라고요. 살아보니까.
네.
견뎌지고 그런 것 같아. 이젠 다 이제 웬만큼 지나갔으니까.
그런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신다면 어떤 말이 있을까요?
음, 음, 그 또한 지나가리라.
아, 그 또한 지나가리라.
음, 그럼요.
네.
음.
그렇지만 아무것도 안 하고 삶을 방기해서는 지나가지 않고, 네.
안 되죠. 노력해야죠. 그럼요.
그때 뭐,
그리고 끊임없이 노력하고 용기를 스스로 또 내고 또 희망을 가지고 이렇게 하다 보면 나는 이거 도저히 불가능할 거다 생각했는데 그게 어느 정도 되는 날이 오더라고요. 그러니까 시간이 해결해 주는 게 굉장히 많고 어, 또 그걸로 인해서 꼭 그 역기능만 있는 건 아니고 순기능도 생기고 그렇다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네. 네. 라디오 방송하고 밤에는 또 공연하고 그 중간중간에는 이제 극, 네, 강연도 가고 원고도 쓰고 책도 내고 공연장과 방송국으로 찾아온 빚쟁이들 때로는 설득하고 때로는 피해서 숨어 다니고 울고 그 와중에 또 법원 가가지고 사정하고
음. 뭐 강연도 가고 원고도 썼고 예, 예. <laughs> 아, 어, 울고 어, 어, <laughs> 진짜 진짜 그런 일이 있었네.
그렇게 견디신 거네요.
<laughs>
아, 지금 제가 상기해드리니까 새삼스럽게 또, 네.
예, 새삼스럽네. 이제 다시는 안 겪고 싶어 사실은. <laughs>
아, 이겨냈지만 다시는 그런 일이, 네.
음, 아, 그럼요.
네. 그 본인이 사고 치신 것도 아니고, 네.
음, 그러니까, 그러니까.
예. 가족의 누군가와 또 불가항력이 겹친 건데, 네.
근데, 음, 음, 어이구, 어이구.
네.
음,
지금 얼마 전에 이제 선생님과 동기는 아니시죠? 학교를 같이 다녔던, 풍문여고 같이 다녔던 박인희 동기이신가요?
음, 이니, 어, 아니요, 나보다 일 년 후배예요.
일 년 후배.
응, 어, 아, 맞아요.
그 일 년 후배 중에 한 분이 또 이해인 수녀시고, 김을동 동기고, 쟁쟁한 분들이 그렇게, 어휴,
어. 을동이는 나하고 동기고, 어. 아, 김상희 언니는 가수.
가수, 고대 법대 나온, 네.
저보다가, 예, 이 년 선배고.
아, 설레이는 마음 어쩌나, 네.
<laughs> 예.
어떻게 그렇게 그때 풍문여고에 나중에 유명인이 되는 분들이 집중적으로 다녔을까요?
예. 글쎄 모르죠. 그것도 뭔가 이렇게 분위기가 아닐까?
네.
어, 그때 학교 분위기가 좋았던 것 같아요. 뭔가 좀 문학적인 그런 거를 이렇게 좀 잘 그, 어, 뭐- 뭐라 그럴까, 북돋워 주는 그런 분위기?
네. 음, 네.
예, 그런 게 좀 있었던 것 같아요, 학교에서.
아, 그래서 지금 이런, 예, 유명인들이, 네.
예. 아마 그러지 않았을까. 예.
그렇군요. 네.
음.
어, 현모양처를 꿈꿨으되, 네. 본인의 인생과는 너무나 다른 운명에, 그것도 뭐 엄청난 운명의 힘이 작용을 해서 또 평범한 배우를 꿈꿨으되 그거조차 되지 않고 사실은 무대 밖의 삶이 더 파란만장했습니다.
어, 어, 어. 않고, 음, 맞아요.
네.
현모양처도 마음대로 안 되는 것 같아.
그것도 마음대로 안 됐고 연극만 하고 싶은 것도 마음대로 안 됐고, 네.
안 되고. 예, 예. 근데 지금 다시 사랑에 빠졌어요, 연극이랑.
연극과, 네.
예. 지금 굉장히 행복해요. 연극을 이렇게 많이 할 수 있어서.
비로소 연극에만 전념할 수 있는 환경이 된 거네요.
음. 그렇죠. 예, 예, 맞아요.
네.
그렇게 되고.
요즘 연극 배우를 꿈꾸는 젊은 친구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제가 이제 대학 다닐 때 팔십 년대만 해도 전국의 연극영화과가 전문대 포함해서 일곱 개인가 밖에 안 됐는데 지금은 이제 뭐 칠십 개 이상 된다고 하거든요.
음. 음. 그렇죠. 그렇게 많은가?
네.
음.
그러면 배우를 꿈꾸는 젊은 친구들에게 네, 앞길을 걸어간 대선배로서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음. 음. 글쎄, 뭐 선배가 해줄 말 사실은 없어요. 요새는 뭐 다 재주들도 많고. 근데 어, 너무 그 단기로 생각하면 안 될 것 같아.
음.
이 일을 내 평생 일이다.
네.
이렇게 생각하고, 예, 뭐 음지도 있고 태풍도 불고 그걸 뚫고 나갈 수 있는 어떤 그런 그 끈질김, 인내, 뭐 그런 게 좀 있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예.
결국은 장기적으로 생각하고 오래 견디는 힘이 중요한 거군요.
그렇죠. 오래 견디고 열심히 또 책도 읽고 남의 연극도 보고 그러다 보면 기회가 또 오더라고요.
네. 음.
음.
선생님의 남은 생애가 연극 안에서 부디 행복하게, 네, 큰, 큰 탈 없이, 네.
음. 감사합니다. 예.
<laughs> 지금까지도 다른 사람이 겪을 고생과 그 풍파의 뭐 백 배 이상을 겪으신 거니까, <laughs> 네.
<laughs>
그런 일이 더 안 일어나기를 정말로, 네, 희망합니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예, 고맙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